2026년 1월 5일 월요일 아침을 여는 생명의 QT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일서 3장 13절에서 24절 말씀으로 하나님 앞에서 담대한 삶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 들어가기에 앞서서 어제 말씀. 어제는 여전도의 헌신예배 관계로 생명의 삶으로 대체를 했었죠. 그러나 요약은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큰 사랑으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라 부르셨고 장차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 담대하게 부끄러움이 없이 서게 된다고 말씀하였습니다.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자녀이지만 장차 주를 뵐 때 그와 같이, 그러니까 주님과 같이 될 소망을 가지고 그 소망으로 자신을 깨끗하게 하며 이 땅에서 살아갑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죄를 짓지 않습니다. 이는 그 안에 하나님의 생명이 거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됨은 형제를 사랑하는 삶으로 드러나며 가인처럼 미움이 아니라 사랑으로 자신이 하나님께 속했음을 증거합니다. 자, 사도 요한은 요한 일서를 통해서 형제 사랑을 매우 강조를 많이 해요. 오늘도 강조를 합니다. 왜 강조를 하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도 깨닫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말씀 들어가겠습니다. 형제들아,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여도 이상히 여기지 말라. 사도 요한은 요한 일서를 통해서 그리스도인의 진정한 정체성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계속해서 말씀해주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세상이 너희를 미워할 것이다 예요. 세상은 그리스도인을 미워할 거다. 그런데 그것을 이상히 여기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면 세상은 왜 그리스도인들을 미워할까요? 그것은 삶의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스도께 속한 삶은 세상의 기준과 충돌할 수밖에 없습니다. 세상의 기준은 뭡니까? 자기 영광, 성공, 욕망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리스도인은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충돌을 해요. 자, 그러니까 세상이 미워하는 것은 우리가 뭘 이상해서 뭘 잘못해서가 아니라 우리와 속한 나라가 다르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결국 13절 말씀은 세상이 미워한다는 이야기이고 미움을 받을 때 흔들리지 말라는 거예요. 당연한 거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자, 우리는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을 알거니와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사망에 머물러 있느니라.
아멘.
여러분, 형제를 사랑하는 것은 생명 안에 있다는 것의 증거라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사랑하지 않는 자는, 형제를 사랑하지 않는 자는 생명 안에 있지 않고 사망에 머물러 있다. 또 더 나아가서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다. 여러분, 우리 입장에서 너무 좀 억울하지 않습니까? 미워한 거 가지고 그거를 살인자라고 얘기해요. 근데 하나님 입장에서는 살인으로 인정한다 이거예요. 그래서 그 미워하는 자는 살인자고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미워하는 것만으로도 영생에 거할 수가 없다 이 얘기예요. 이처럼 사도 요한은 형제 사랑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계속해서 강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아멘.
자, 그리고 그러면 왜 우리는 이렇게 형제를 사랑해야 되는가? 왜 그래야 되는가? 16절에 보면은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자, 여러분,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뭘 가지고 얘기할 수 있겠어요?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습니다.
그렇죠. 그분이 나를 위해서 목숨을 버리셨단 말이에요.
아멘.
그래서 우리를 사랑한다 얘기하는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을 본받아 형제를 위해서 죽을 수 있는 것이 진정한 사랑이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야 우리도 형제를 사랑했다라고 인정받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누가 이 세상의 재물을 가지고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도와줄 마음을 닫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어찌 그 속에 거하겠느냐. 자, 어려운 형제가 있어요. 나는 돈이 좀 있어. 근데 안 도와. 그럼 사랑하는 거예요? 안 사랑하는 거예요? 안 사랑하는 거예요. 이것도 하나님 앞엔 죄다 이 얘기예요. 도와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사랑을 해야 되는 거예요. 돕는 건 곧 무엇이다? 사랑하는 것이다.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아멘.
할렐루야.
아멘.
우리 정말 얼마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말과 혀로만 사랑합니까? 말과 혀로만 신앙생활 하잖아요. 행함은 없고.
성경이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데도 행함이 없는 그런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이 얼마나 안타까운지 몰라요. 우리도 한번 되돌아보기를 바랍니다. 나의 신앙이 말과 혀에만 있지 않는가, 귀에만 있지 않는가, 행동은 하지 않으면서 진심이 없으면서 맨날 듣고 아멘 아멘 그리고 행동을 하지 않는 하나님은 이것을 인정하지 않는다는 것이 오늘의 말씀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사랑의 기준이 뭐예요? 죽는 거예요. 죽는 거예요. 사랑의 기준은 죽는 거예요.
죽는 것.
할렐루야.
아멘.
자, 이로써 우리가 진리에 속한 줄을 알고 또 우리 마음을 주 앞에 굳세게 하리니. 할렐루야.
아멘.
자, 우리가 형제를 사랑함으로써 진리에 속한 줄 알게 되어지는 것이고, 그럴 때 우리는 주 앞에 굳게 설 수 있다.
안다. 있다. 아멘.
이는 우리 마음이 혹 우리를 책망할 일이 있어도 하나님은 우리 마음보다 크시고 모든 것을 아시기 때문이다. 여러분, 진리 안에 거하면 행여 우리가 뭔가 내가 조금 잘못해서 책망할 일이 있어도 그거 가지고 기죽지 않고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보다 마음이 더 넓으시기 때문에 그렇다 이거예요.
아멘. 크시다. 아멘.
자, 여기에 보면은 하나님은 우리 마음보다 어떻다고요?
크시다.
크시다, 너그럽다 이거예요. 우리는 이 바로 눈에 보이는 것만 가지고 판단하지만 하나님은 왜 시작하는 것부터 또 이 이후에 일어날 일까지 다 판단해 가지고 우리를 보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를 이해해 주신다.
주여.
그리고 여기서 모든 것을 아시기 때문이라고 얘기했잖아요.
아멘.
우리가 왜 넘어졌는지, 왜 얼마나 내가 왜 이렇게 싸우고 있는지, 내가 이렇게 사랑하려고 애쓰고 있는지 하나님은 다 아신다.
아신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설 수 있다. 그 얘기예요.
아멘.
사랑하는 자들아, 만일 우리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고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서 받나니.
담대함. 받나. 아멘.
사랑하는 자는요, 하나님께 구하면 다 받아요.
아멘.
이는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고 그 앞에서 기뻐하는 것을 행함이라. 자, 우리가 요한일서 읽다 보면은 형제를 사랑하는 것, 그것이 뭐예요?
아멘.
계명이에요. 계명을 지켜야 된다 그랬죠?
네.
옛 계명, 새 계명, 옛 계명도 사랑, 새 계명도 사랑.
새 계명. 사랑.
사랑인데 지켜야 된다. 형제를 사랑해라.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형제를 사랑하는 것이 계명을 지키는 것이다.
아멘.
그의 계명이 뭡니까? 이것이니 곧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는 것이고 또 그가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서로 사랑하는 것이 계명이다 이거예요.
아멘.
믿고 행하는 것, 사랑을 행하는 것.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주 안에 거하고, 여러분, 하나님의 입장에서 우리를 인정할 수 있는 것은 그의 계명 안에 있는 자.
아멘.
그의 계명 안에 있는 자가 어떤 자예요? 형제를 사랑하는 자. 할렐루야.
아멘.
예, 그 자는 주 안에 있는 사람이 맞다예요.
아멘.
그리고 주님도 그 안에 계신다.
아멘.
그래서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 우리가 아느니라. 성령이 우리 안에서 끊임없이 함께해 주셔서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사실에 대해서 아신다. 알게 해 주신다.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계속해서 계명을 지켜라. 계명을 지키는 자가 주 안에 있는 것이고 주님이 그 안에 계시는 것이니 그렇게 해라. 그리고 하나님께 구하면 다 받을 수 있다.
아멘.
계명을 지키는 자가 되라. 오늘도 똑같은 말씀이고, 그럴 때 우리는 담대함을 얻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다. 이것이 오늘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오늘 말씀 좀 요약해 보겠습니다. 세상의 미움은 이상한 일이 아닙니다. 우리는 다른 나라의 가치로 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형제를 사랑하는 것은 내가 생명으로 옮겨졌다는 증거입니다. 미움은 영생과 공존할 수 없는 태도입니다. 미움은 마음의 살인입니다. 사랑의 기준은 십자가입니다. 죽음입니다. 사랑은 자기 희생을 닮아갑니다. 사랑은 말이 아니라 구체적으로 돌봄으로써 증명하는 것입니다.
아멘.
형제를 돌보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또 사랑의 실천은 하나님 앞에서 마음을 굳세게 하고 담대함을 줍니다.
아멘.
하나님의 뜻에 정렬된 삶은 기도에도 담대함과 열매를 가져옵니다.
아멘.
계명의 핵심은 믿음과 사랑이며 성령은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함을 확증해 주신다고 오늘 말씀하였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행함으로써 우리 옆에 있는 형제들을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